네, 이남국입니다. 자, 아래쪽에 발목 아래쪽에 skin weight를 또 만져보죠. 자, 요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요. 많은 것들을 뭐 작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이쪽에 좀 문제가 있네요. 자, 다시 skin, paint, skin weight tool, 네, 이쪽에 set influence, 자, 여기까지는 좀 영향이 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place 해서 많은 양이 좀 replace를 해서 좀 드러내죠. 이렇게. 네, 여기까지는 계속 드러내고요. Shift 눌러서 B로 스케일 좀 킨 다음에 Shift 눌러서 smooth를 좀 잡아주죠. 네, 여기도 smooth, smooth 가고요. 자, 이쪽은 영향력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Replace value 0 해서 이쪽은 아예 영향력을 없게 좀 만들어주죠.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영향력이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도 영향력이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자, B 눌러서 다시 Shift 누르고 B 눌러서 줄이고 Shift로 여전히 smooth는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쪽도 smooth 좀 살짝 넣어주고요. 자, 보죠. Q 눌러서 작동이 잘 되나 한번 확인해 보죠. 네, 이 정도면 무리 없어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 부분만 좀 손을 보죠. 다시 Shift로 smooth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뒤쪽까지 영향이 좀 자연스럽게 위치될 것 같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가죠. Set Influence 아래쪽으로 이쪽도 Shift 눌러서 좀 조절을 하고요. Weight는 replace 해서 위쪽은 좀 조금은 좀 없애야겠네요. 자, 어느 정도 좀 없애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좋습니다. Shift 해서 여전히 smooth하게 계속 만들어주고요. 자, value는 maximum으로 add 해서, 예, 여기 테두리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영향을 받아야죠. 자, 발가락, 제일 작은 발가락이죠. 제일 작은 발가락에는 영향력이 미치면 안 되겠죠. 자, 조심스럽게 페인트를 이렇게 해주고요.
네. 다시 Shift로 좀 smooth하게 영역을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여기는 좀 없애줘야겠네요. 자, value를 좀 replace 해서요. 네. 다시 Shift로 정리하겠습니다. 여전히 replace로 조금 더 없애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falloff를 좀 하죠. 자, falloff해서 Shift로 정리를 해나가죠. 자, 이번엔 위쪽을 좀 손봐야 될 것 같은데요. Influence에서 이쪽에 influence가 좀 더 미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Shift로 좀 영역을 좀 확장을 해나가죠. 네, 됐고요. 자, 아래쪽에 네, 됐고요. 이쪽에 influence를 좀 확인을 해보죠. 자, replace 해서 value 제로 놓고요. Falloff 없애고 다 이 발가락 끝, 발가락의 시작 시점의 영역이 이렇게 미치면 안 되겠죠? 다 weight를 제거를 해줍니다. 네, 이쪽도 다 weight를 제거를 하고요. 꽤 멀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네요. 자, 다음 영향은 다음 뼈대의 영향력을 좀 확인을 해보죠. 자, 여기도 영향을 미치면 안 될 것 같고요. 최소한. 자, 계속해서 제거를 해나가고요. 자, falloff를 이용을 안 하시면 저렇게 weight를 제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십니다. 예, 그래서 특정한 상황에서는 falloff를 또 사용을 해야죠. 자, 다음 단계 influence 잘 안 잡히네요. 네, influence에서 이 부분은 다 영향력이 있으면 안 되고요. 이쪽도 영향력이 있으면 안 되고요.
네. 자, 여기는 어떨까요? 맨 아래쪽에 또 영향력을 지금 어딘가에 주고 있네요. 자, 됐습니다. 자, 이쪽 발가락도 좀 확인을 해보고요. 발가락이 영향이 있네요. 자, 다시 Y 눌러서 influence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찾아서요. 다 없애주겠습니다. 자, 이쪽에 다 replace 해주고요. 자, 페인트로 smooth를 이렇게 발라줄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없애야 되겠네요. Replace value 0. 다시 shift smooth. 이번에는 순서대로 쭉 내려가면서 해보죠. 자, 다음 영향 여기 미치면 안 되겠죠? 자, replace, replace. 네, 여기까지는 replace. 자, 다음 영역 또 들어갑니다. 네, 여기도 미치면 안 되고요. Replace, replace. 자, 이쪽은 어떨까요? 계속해서 이쪽은 아까 작업한 부분이고요. 자, 내려갑니다. 계속. 마우스, 키보드 화살표를 누리면서 좀 조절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쪽도 지금 확인을 좀 해야겠네요. 이곳은 네, 영향력을 어느 정도 미치고 있긴 해야 되지만 우선 좀 replace 해서 예, 그 다음에 smooth shift 누르고 좀 smooth 처리 좀 해주죠. Shift 누르고 smooth 처리. 이쪽까지는 영향을 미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replace, replace. 아래쪽도 예, 이 정도는 replace 처리해 줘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내려가 보죠. 자, 이쪽 친구입니다. 여기는 필요 없죠. 자, 여기 영역이 미치면 안 되고요. 네, 이쪽도 전부 다 영향이 미치면 안 되고요. Shift로 smooth 정도만 좀 발라주죠. 다음 거, 자, replace 들어갑니다.
다음 replace 들어가고요. 그 다음 replace 들어가고요. Shift 눌러서 smooth 좀 연출해 주고요. 자, 또 이쪽은 뭐 온사방에 더 영향을 미치고 있네요. 자, 쭉 replace 제거해 줍니다. 자, Shift smooth. 자, 여기도 replace, replace. 자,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 네, smooth만 조금 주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사실은 여기 지금 여기에만 영향을 좀 미치게 되죠. 자, 제가 그 관절을 한번 로테이션을 시켜보죠. 자, 이렇게. 네, 뭐 이 정도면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 관절도 네. 근데 이 부분이 좀 탁탁 떨어져야 되겠죠. 자, 예를 들면 다시 Y skin paint skin weight 다시 돌아가서요. 자, 지금 set influence 해서 이 부분만 보시면요. 여기 지금 여기는 사실 영향력이 좀 적어야 되고요. 발가락에 볼륨이 왜곡되지 않고 볼륨이 좀 유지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러내고요. 다시 Shift에서 요 영역만 살짝 smooth 진행을 해보고요. 네. 자, 위쪽도 사실 여기는 지금 여기까지는 replace 돼서 영향력이 거의 없어야 됩니다. 그래 이제 발가락이 쭈그러들지 않고 고무처럼 찌그러지지 않고 관절에서만 변형이 되면서 윤곽을 유지하겠죠. 자, Shift로 잠깐 smooth 좀 발라주고요.
네, 좋습니다. 예, 예, 요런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래서 관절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변형될 수 있게. 자, 요것만 좀 해볼까요? 이쪽도 좀 진행을 해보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왜곡되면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찌그러들면 안 되고, 자, 이쪽 weight에서 자, 여기는 지금 없어야 됩니다. 영향력이 없어야죠. 아, 잘못했네요. 이쪽은 지금 영향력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잠깐 undo 하죠. 네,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는 다시 undo. 여기까지는 자, falloff를 좀 사용하죠. B 누르고 스케일 좀 조절해서, 네. 아, 여기까지는 네, 그죠? 자, 이 조인트를 좀 제로로 놓고요. 이 친구도 제로 놓고, 자, 이 친구만 좀, 이 친구도 제로 놓죠. 이 친구도 제로 놓고, 이 친구만 관절이 잘 변형되고 있는지 보죠. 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것, 예, 여기, 인데요. 여기도 지금 여기까지 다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까, 자, Y 툴 놓고, 예, 여기는, 실수했네요. 자, 여기는, 영향이 좀 최소화돼야 될 것 같습니다. 요쪽까지 set influence인데, 여기까지 영향력이 좀 최소화돼야 될 것 같고요. 네, falloff 없애서 여기 영향력 다 없애버리죠. 보기 좋게 다 정리하고요. 네, 다시 smooth 좀 작동시켜서, 그래도 깨지는 것 없이 좀 작동될 수 있게 만들어보죠. 다시 제로 놓고요. 네, 마지막 관절은 크게 무리 없습니다. 네, 이 부분이 조금 더 이쪽에 영향을 조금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Add value 어느 정도 놓고 조금씩 조금씩 좀 양을 좀 증가를 시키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많은 영향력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발가락 끝은요. 됐고요. 또 한번 smooth로 정리를 해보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절들을 다 이쪽 이제 두 군데 더 진행을 해야 될 텐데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로 세팅 놓고요. 잠깐 한번 움직여 볼까요? 네. 네. 자, 형태가 좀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비디오에서 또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죠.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